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91면에 있습니다. 요한일서 3장 11절에서 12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멘. 예전에 한 청년이 다니고 있는 직장에 상사가 바뀌는데 내일 새로 오신다면서 걱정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직장 상사가 바뀌는 일에 왜 그 청년이 그렇게 걱정할까요? 직장 상사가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많은 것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앞으로의 삶의 모습이 그 상사에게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상사만 바뀌어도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그동안 해오던 일처리 방식도 달라질 것이고 업무 조정에 따라서 업무량도 달라질 것입니다. 또 퇴근 시간과 직장 내 관계도 달라질 것이고 매일 점심 메뉴까지 바뀔 것입니다. 내가 어디에 속해 있고 누구의 통치를 받는가, 이것이 내 삶의 방향, 내 삶의 모습 많은 부분을 결정짓게 됩니다. 그 통치를 따라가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살았던 그 시대 가운데는 누가 통치했습니까? 로마가 통치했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사시던 2000년 전에는 비교적 평화로운 시대였습니다. 물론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겠지만 고대 전쟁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데 비교적 전쟁이 없었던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를 역사적으로 팍스 로마나라고 부릅니다. 팍스는 라틴어로 평화라는 뜻입니다. 영어의 피스가 이 팍스에서 나왔습니다. 팍스 로마나는 로마식 평화라는 뜻입니다. 이때 당시 평화로웠던 이유는 로마가 주변의 모든 나라를 평정했기 때문입니다. 로마에 대항할 만한 나라가 없어서 그래서 전쟁이 없는 평화의 시대가 온 것입니다. 따라서 팍스 로마나는 힘으로 얻은 평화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수많은 나라들이 그 당시 대부분 왕정제도를 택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힘으로 평화가 오기 때문입니다. 힘으로 통치하던 시대였습니다. 한편 오늘날 역시 팍스 아메리카나라고 말합니다. 이는 미국식 평화입니다. 미국은 이 군사력을 더해서 경제력을 바탕으로 세계의 패권을 쥐고 있습니다. 힘은 물론 돈을 쥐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세계 경제가 얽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팍스 아메리카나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대부분의 나라는 자본주의를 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돈이 통치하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와 미국, 힘과 돈, 이 두 가지가 이 세상이 세상을 통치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모든 것이 능력, 경제의 논리로 세상이 움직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평화는 무엇일까요? 무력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을 평화롭게 하셨죠. 그러나 무력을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을 잡으러 온 대제사장 종의 귀를 베드로가 칼로 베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칼을 가진 자는 칼로 망한다. 내가 지금 12군단이나 된 천사를 보내게 하실 수 없는 줄 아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베드로를 책망하셨습니다. 또한 경제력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오셔서 모든 가난한 자를 경제적으로 부하게 만드시지 않으셨습니다. 부자들의 헌금보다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의 돈을 더 귀하게 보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평화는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는 사랑입니다. 죄로 인해 깨어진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서로 간의 관계, 그리고 세상 자연과의 관계였습니다. 이것을 다시 하나로 묶는 것은 사랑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사랑의 통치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오늘 본문 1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아멘. 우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은 사랑입니다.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본질입니다. 우리는 그 통치를 받는 자들이기 때문에 힘의 백성도 아니고 자본주의의 백성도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 사랑의 백성입니다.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처음 하나님을 믿게 되셨습니까? 무엇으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게 되셨습니까? 하나님은 힘 있는 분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강하고 힘 있는 분이심을 확신합니다. 그런데 그 강력함을 보고 믿으셨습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능력으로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심은 분명합니다. 광야에서 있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기독교인들이 모두 부자가 되는 것은 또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오히려 예수를 전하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박해를 받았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배부른 무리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쫓아올 때 그 자리를 피하신 것을 보면 우리의 신앙은 단순히 풍요만을 위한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고도 삶이 드라마틱하게 나아지지 않는 자들은 모두 그 믿음을 저버렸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처음 예수를 믿었습니까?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사랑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분의 사랑입니다. 가장 힘 있는 분이 사랑 때문에 가장 나약해지셨다는 그 사실에 우리가 그분께 순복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처음 예수를 믿게 된 그 순간을 기억해 보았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어려서부터 교회는 제 삶의 일부였습니다. 그러나 타의적이었습니다. 사춘기가 되면서 이 교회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타의적에서 자의적으로 바뀌어야 할 포인트가 제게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도 중에 저는 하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것을 제 이름을 불러주시면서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시는 그분의 음성이었습니다. 그것이 저의 신앙의 첫 시작이었고 지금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분을 만나기 전 교회 학교 설교를 통해서 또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전능하신 분이신지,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책임져 주실 수 있는 분이신지 그 사실을 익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하나님을 믿게 된 계기는 그분의 강력함도 아니고 그분이 주시는 풍요로움도 아닙니다. 그분이 주시는 사랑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하지 않습니까? 그분의 사랑으로 신앙을 시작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의 통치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구약에서부터 그러하셨습니다. 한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크냐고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고, 두 번째가 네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의 온 율법은 이 두 가지 안에 있는 것입니다. 10계명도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5계명부터 마지막 10계명까지는 이웃 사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사랑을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받아야 할 통치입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않을 때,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을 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납니까? 오늘 본문 12절의 말씀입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 이는 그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가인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가인은 사랑의 통치를 받지 않은 것은 분명합니다. 그에게 사랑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악한 자에게 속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속한다는 것은 속한 것의 통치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지 못했음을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직장 상사만 바뀌어도 삶의 모습은 바뀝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다면 우리의 삶의 모습도 사랑이 묻어나는 삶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가인은 그 하나님의 통치를 버렸습니다. 그러자 가인이 어떤 행동을 합니까? 동생 아벨을 죽입니다. 무엇이 그를 통치했습니까? 힘입니다. 사랑을 버리고 힘의 통치를 받았습니다. 결국 그 힘을 사용하여 동생을 죽입니다. 이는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도 그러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임을 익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율법 중에 그 사랑을 쏙 빼버리고 맙니다. 사랑은 온데간데 없고 율법의 행위만 남았습니다. 그러자 무엇이 지배합니까? 율법과 도덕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것으로 자기 의를 삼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이웃을 판단하고 재단하고 정죄했습니다. 율법의 완성은 사랑인데 사랑이 없는 율법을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결국 무언가의 통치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지 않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세상의 가치, 세상적 통치를 받게 됩니다. 그것으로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자 할 것입니다. 권력으로, 도덕적인 자기의로, 수많은 재물로 나 자신을 한껏 부풀리고 그것으로 내 자아를 삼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가 아닙니다. 우리는 사랑의 통치를 받아야 합니다. 힘써 사랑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랑이 아니라 가인처럼 될 것입니다. 사랑이 없는 힘, 사랑이 없는 도덕, 사랑이 없는 율법, 사랑이 없는 부와 명예는 서로를 해치는 무기만 될 뿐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를 행하기 위하여 우리가 실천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합니다. 그 통치는 바로 사랑입니다. 가인은 악에 속했고 사탄에게 속했습니다. 그래서 동생 아벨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통치를 받지 않고 힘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결국 자신이 가지고 있던 힘으로 동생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마땅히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평화이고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의입니다.
세상은 각자 가진 힘을 행사합니다. 각자 가진 도덕적 기준, 가치의 기준을 토대로 힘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신은 옳다는 방향일지는, 자신에게는 옳다는 방향일지 몰라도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서로를 파멸로 몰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되돌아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좁은 길을 가야 합니다. 좁은 길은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는 길, 세상이 가지 않는 길입니다. 바로 사랑입니다. 먼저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을 사용하더라도 사랑 안에서 사용해야 합니다. 사랑이 먼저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장 먼저 들은 소식이고, 사랑이 가장 중요한 율법의 큰 계명이고, 사랑이 하나님의 나라의 속성이자 통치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지금 어디에 속해 계십니까? 누구의 통치를 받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먼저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온유하고 오래 참습니다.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습니다. 무례하지 않고 내 유익을 구하지 않고 성내지 않고 불의보다 진리를 기뻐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 속하셔서 서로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나의 힘도 아니고 나의 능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희생 때문입니다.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주님, 그 사랑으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을 잊어버리고 나의 힘과 나의 가치를 붙잡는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속하여서 세상의 가치로 세상의 논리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먼저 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가난한 나라에서 놀라운 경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경제적, 문화적, 군사적 힘을 얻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주님, 이 땅에 미움이 아니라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이 먼저 서로를 사랑하게 앞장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먼저 사랑이 넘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자라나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들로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빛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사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때에 처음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어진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